이분하고 이분하고는 사실상 지금 이혼과 다름없어요. 아마 둘이 만날 수 있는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 향후에는. 이혼 가능합니다. 이혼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박나라냥 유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대박나라냥의 큰 힘이 됩니다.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정말 너무 정신없고 너무 걱정되고 앞으로 어떻게 될까 염려 참 많으시죠? 저 또한 그런데요. 오늘은 이분, 이분은 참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정말 신기하기도 하고 엽기예요, 엽기. 정말 엽기죠. 가끔은 재밌는 웃음도 주기도 하고, 지금은 또 얼마 전에는 아주 재밌는 <laughs> 아니 할 말이 없으니까 이제는 말장난까지 하시는 분, 그냥 그런 분을 우리는 뽑았다. 그 전에 어. 나라 경제가 어떻게 되든 저렇게 되든 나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고 말한 그런 분이셨어요. 그런 분을 우리가 뽑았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또 나라를 망가뜨리려고 또 힘을 써서 자기 갖고 있는 힘을 써서 아주 상상을 할 수가 없는, 잘못했다가는 저희 나라 경제 바닥칠 뻔했죠. 지금도 경제 만들지 않아서 이렇게 힘들잖아요. 자, 이분에 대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저한테 많이 상담 의뢰를 하셨어요. 유선 상담도 하셨고 또 방문 상담도 하셨고 참 많이 하셨는데, 어찌됐든 아 이분 점괘를 제가 병들고 아픈 봉황이 슬피 우니 관록이 따르고 또한 상을 당하게 된다. 최악의 점괘가 나왔습니다. 이분 스스로 지금 불구덩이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분 많은 분들이 지금 뭐 다시 뭐 이렇게 다시 이렇게 다 없던 걸로 해라 라고 지금 많이 뭐 사시는데 끝났습니다. 예, 이분이 시간을 다 버리셨어요. 하실 수 있는 시간을, 자기가 살 수 있는 시간 다 버리셨고, 지금까지도 피하고 숨고 안 보일 때는 울고 있어요. 지금 이분 눈물 많은 분이에요. 겁도 많고. 이분의 기운은 사실상 이번 달로 다 끝난 겁니다. 끝나야 되고, 이건 그누가 끝낸 게 아니에요. 스스로가 끝낸 거예요. 스스로가 힘들어서 못하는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옳은 길로 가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는 게 좋다라고 하면은 그냥 무조건 다 쳐내려고 하고, 이제는 무력을 써서 이제 다 그냥 짓밟으려고 했다가 마음대로 안 되죠. 말을 듣는 사람이 없죠. 누가 말을 들어요?
결론은 이분은 이월 달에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남은 거는 이제 사월 달 그때쯤 되면 모든 게 마무리가 되면 이분 주당 맞습니다. 급살 맞아요. 중풍 옵니다. 풍 맞아요. 지금 악으로 깡으로 버티는 건데 그것도 지금 다행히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일찍 자게 하고 그런 곳에 있으니까 지금 이분 살고 계신 거지, 조금만 흐트러지시면 이분은 이제 어딘가 터져서 건강 상태 너무 안 좋습니다. 병든 봉황이라고 나왔어요. 병든 봉황이고 슬피 울고 있고 이제는 관록이 없어지고 상을 당하게 된다. 모든 사람은 다 생각이 같을 수가 없어요. 어떤 분은 이분을 아끼신 분들 계시는데 이분이 다 끝낸 거예요. 이거 인정하셔야 돼요. 그 누가 이분을 어떻게 하신 게 아니에요. 이분 스스로가 끝낸 거예요. 그 누가 상상을 했겠어요. 그렇지 않아도 지금 실수도 많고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사건들이 있는데 이거 다 지금 해결도 안 하고 그냥 다 밀어버리려고 했다가 도대체 이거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거야 도대체. 아니 도대체 이거는 왜 이렇게 된 거야. <laughs> 나는 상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등을 돌리고 있잖아요. 등을 돌리고 있는 게 자기 살려고 등을 돌린다? 절대 아닙니다. 옳고 바름에 눈을 떠서 그래요. 제가 앞전에 이렇게 방송했던 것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정말 염원을 했어요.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 어떤 나라입니까? 옛날부터 국민들이 합심을 해서 다 이뤄내고 또 올바른 길로 가려고 많은 힘을 줬던, 많은 힘을 썼던 그런 민족 아닙니까? 저 정치에 아무것도 잘 모르고 바쁘게 살던 사람인데 지금 이 난리 때문에 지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제 나름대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분 잘 되길 바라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이분이 잘 되길 정말 바란다. 아, 그럴 수 있잖아요. 이분 잘 되길 바라는 사람 있잖아요. 꼭 이 다 내려와서 편하게 강아지랑 얼마나 행복해요. 편하게 사시면 되는데 이분 잘 되게 바라신다면 이분이 모든 것을 다 솔직히 이야기를 하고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 아니 그리고 시작도 정말 운빨로 된 거고, 그리고 또 악마한테 영혼을 판 건지 귀신을 섬겼는지 귀신을 받아들였는지 영접했는지, 어, 아무튼 이분 눈과 얼굴색, 혈색을 봤을 때는 보통 사람의 혈색은 아니고 분명히 귀신을 섬긴 모습으로 보이고, 그 같이 있는 분도 마찬가지예요. 이 같이 있는 분도, 아니 이분도 이분들 혈색을 보면 눈빛을 보면 알 수가 있죠. 그 대화하는 방식을 봐도 알 수가 있어요. 대화하는 방식이, 아니 이렇게 고학력자에다가 또 풍족한 집안 태어나서 모든 이 상류층에 생활하신 분이 언변이 그게 뭡니까 도대체. 그거 원래 그랬던 분 아니에요, 이분. 음, 귀신을 접하고 귀신한테 넘버원이 되겠다고, 음, 영혼을 판 거지.
영혼 팔았으니까 영혼 날라간 거죠. 어. 이 같이 있는 분도 마찬가지고 이 둘이서 지금 전전긍긍하고 계실 텐데 그냥 다 내려놓으세요. 그냥 끝났어요. 그전에 많은 사람들이 경고했지 않았습니까? 제발 좀 그만해라. 그리고 좀 제발 사건을 직시를 해라. 다 무조건 안 하려고 그러고 피하려고 그러고 우리 국민들이 아주 수십 년 동안 만들어 놓은 이 대한민국을 세계에서 여행하기 가장 좋은 곳, 안전한 곳을 만들어 놨는데 이분이 지금 한 번에 그냥 칼을 들었으면 호박이라도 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못했잖아요. 왜 못했느냐? 사람들이 정신이 바짝 들었거든. 사람들이 뭐 정신 바짝 들으니까 아, 이거 귀신의 노름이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이분들이 지금 정확하게 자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머지 않았습니다, 이제. 아니, 다 끝난 거예요. 그리고 이 둘은 원래가 안 맞아. 이분은 여성성이 강해요. 이분 남성성이 강한 것 같죠? 남성 강한 건 맞아요. 한 부분, 어떤 부분은. 근데 이분은 한 남자만 원하시는 분이 아니야. 이분은 남자가 여러 분이 있어야 돼. 어떤 분은 차 태워주는 분, 어떤 분은 옷 입혀주는 분, 어떤 분은 같이 팝콘도 먹으면서 영화 보는 분, 다 다양하게 달라요. 일부 종사 절대 못합니다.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그 전에 뭐 여러 번 이렇게 실수, 그 전에 여러 번 이렇게 실패를 했다고 나오거든요. 이분하고 이분하고는 사실상 지금 이혼과 다름없어요. 아마 둘이 만날 수 있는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을 거야. 앞으로 향후에는. 이혼 가능합니다. 이혼이 보입니다. 사실상 지금 이 기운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서로 남이에요. 아니, 우리가 그 이상한 귀신 노름에 이게 다 또 후루룩 또 변한다고 생각하지 말아요. 지금 당선됐을 때만 해도 뭐 귀신 노름에 되셨겠죠? 갑자기 어느 순간 갑자기 막, 막 검찰총장이 됐다가 뭐 갑자기 막, 막 대선에 나갔다가 뭐 하다 보니까 지금 아니 대한민국이 지들 무슨 놀이터야? 둘이 같이 손잡고서는 옷을 쫙 빼입고 나서 뭐 이상하게 걸렁걸렁 거리면서 손을 막 흔들면서 막 어디 막 임금님 만나러 가고 뭐 전화라 가서 막 무슨 뭐, 뭐 떠들기나 하고 사진만 찍고 무슨 포트폴리오 무슨 프로필 사진을 찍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러고 놀았어요, 대한민국을. 대한민국 전 세계가 지금 코로나 이후로 힘들어서 다들 경제가 난리들인데 그런 거 신경도 안 쓰고 자기네들은 그냥 띵까띵까 그냥 놀이하는 거야. 국빈놀이 하신 거지. 대통령 놀이 하신 거지. 거기까지가 이분들의 목표였어요. 그러다가 발목을 잡으려고 하고 충고를, 충고만 들었으면 일 안 벌어졌지. 근데 충고도 안 듣고 충고 듣기 싫다고 총칼을 <laughs> 충고를 무시하고 그냥 총으로 그냥 무조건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다 그냥 막 싸제끼려고 유리창을 부시고, 아휴 참 말이 안 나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분은 지금 구슬프게 울고 있는 상처나고 아픈 봉황이에요. 이제는 상을 당할 일만 남았어요.
부디 더 악한 길로 가기 전에, 더 힘든 일로 가기 전에, 더 흉한 일이 생기기 전에 빨리 다 내려놓으시고 어디 있는 곳에서 편안하게 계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 몸 다 못 쓰고 말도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두고 보세요. 그리고 이분도, 이분은 원래 하지 말라는 것만 하는 청개구리 같은 분이에요. 이제까지는 다 그렇게 사셨지. 하지만 정도라는 게 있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 이 두 분은 조금, 왜냐면 사적으로 주위에서 이분들을 다 이용해 먹었어. 이분들 사실 알고 보면 지금 머리 나쁜 거야. <laughs> 그렇게 좋지 않은 거야. 다 드러내고 다 걸리잖아. 무슨 짓만 하면 다 걸리잖아. 몰래 몰래 할 수도 있는 거 다 걸리잖아요. 그리고 몰래 몰래 하지도 않잖아. 이거 주위에서 이렇게 도와주지 않고 주위에서 잘한다 잘한다 그래 그래 하고 그냥 그래 그래 하고 더, 더 뜯어가니까 이분들은 잘하는 줄 알고 지금 대한민국을 지금 무슨 놀이터로 생각하고 지금 신나게 놀고 있는 거죠. 지금 다 끝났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 그렇게 만만한 국민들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굴비 엮듯이 <laughs> 굴비 엮듯이 다 엮일 거야. 이제 두고 보세요. 응. 가까운 사람들, 뭐 친구, 뭐, 뭐 가족들, 친척들 다 엮일 거고, 지금 이분들이 한 말, 그리고 사실 이분 너무 말 조심 안 하시는 분이야. 그거 다 지금 녹음된 거 터질까 봐 걱정하고 있어. 아니, 말할 때나 조심해서 하지. 영부인이라며, 퍼스트레이디라며, 여사님이라면서. 그런데 그냥 막 말을 해요. <laughs> 그러니까 뭐, 아니 요즘 나쁜 마음으로 녹, 녹음한 사람들도 물론 있겠죠. 목적이 있어서. 하지만 요즘은 녹음이 좀 거의 필수가 된 것처럼 사람들이 해요. 왜냐하면 까먹으니까 언제 내가 뭘 샀더라, 언제 내가 뭘 주문했다더라 이런 것처럼 자동 녹음 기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다들 말에 책임을 지셔야 돼요. 보통 사람은 자기가 하는 말 책임을 지니까 신경 안 쓰지만 이런 중요한 자리인 사람 말 한마디가 지금 어? 얼마나 중요한데 조심도 안 하고, 아무튼 이 주위 사람들이 더 나빠. 그들은 지금 다 땡겨가 다 먹었어 지금.